안녕하세요. 가천대 길병원 브이아이피 건강증진센터 황주삼입니다. 저는 건강검진을 받은 수검자들의 결과 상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의학과에서 만성질환 관리와 체중 조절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의 원래 목적은 질병이 발생하기 이전, 즉 병의 증상이나 징후가 없을 때 질병의 예방과 조기 발견을 목적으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건강 상태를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수검자의 질병의 과거력, 약물 복용력, 가족력 등의 생활습관을 파악하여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수검자들의 지속 가능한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